추석 대참사 세탁소 최씨팀 vs 개인택시팀. 고덕동 샘터 족구장 돈내기 전쟁. 추석을 사흘 앞둔 어느 날 고덕동 샘터 족구장은 평소보다 더 뜨거웠다. 명절이 가까워지면 사람들은 두 부류로 나뉜다. 장을 보는 사람과 돈내기 족구를 하는 사람. 그리고 그 중심에는 세탁소를 운영하는 최씨 사장이 있었다. 그날 그의 매상은 단 20만 원. 다림질하고 바느질해서 겨우 벌어놓은 돈이었다. 같은 편은 동대문 의류사장 김군. 오늘 옷 팔아서 번 돈 30만 원을 가슴 깊이 품고 있었다. 형님, 오늘 지면 진짜 굶어요. 이기면 한우다. 둘의 눈빛은 비장했다. 상대는 개인택시팀. 상대는 고덕동에서 소문난 개인택시 기사 2명. 박씨 기사. 얼굴에 멍이 늘 있었다. 이유는 단순했다. 맨날 돈 안 벌고 족구만 한다고. 마누라한테 족구화로 맞았다. 그래도 공만 보면 살아났다. 이씨 기사. 어느 날 아내가 분노했다. 족구 유니폼이랑 신발 다 갖다 버렸다. 그래서 그는 지금 택시 근무복 차림으로 족구를 했다. 기사님, 지금 출근하세요? 아니요, 경기 중입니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조건 한 판에 10만원. 2대2 경기. 한 판에 10만원. 세탁소팀은 총 50만원이 걸려 있었다. 하루 일당이 아니라 거의 생계였다. 최 씨가 중얼거렸다. 이건 스포츠가 아니라 금융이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전력 차이. 문제는 실력이었다. 개인 택시팀 구력 30년. 세탁소팀 구력 10년 남짓. 택시팀은 기술이 다양했다. 드롭샷, 회전 서브, 기묘한 토스. 반면 세탁소팀은 의욕, 공격수도 애매했다. 김군이 말했다. 형님, 공격이 없어요. 의지로 막자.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살 떨리는 경기 시작. 첫 서브. 택시 박씨의 회전 서브. 세탁소 최씨 발등에 맞고 옆 코트로 날아감. 형님, 공이 도망갔어요. 두 번째 랠리. 이씨 기사가 근무복 바지 펄럭이며 점프. 퍼. 득점. 관중들 속삭였다. 택시복이 유니폼이네. 코믹한 상황 연속. 김군이 공격 시도. 헛발질. 공이 아직 안 왔네. 최씨가 넘어짐.
혈압. 택시 박씨가 스매시하다가 멍 있는 쪽으로 공 맞음. 아이고 오늘은 반대쪽 맞네. 관중 폭소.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돈 생각에 손이 떨린다. 중간 타임. 김군이 속삭였다. 형님 저 30만원 오늘 카드값인데. 나도 전기세다. 둘 다 손이 떨렸다. 반면 택시팀은 여유로웠다. 형 이기면 오늘 영업 안 한다. 이미 안 했잖아. 후반 대참사. 세탁소팀 의욕 폭발. 최씨 점프. 네트 걸림. 김군 스매시. 네트에 맞고 자기 발등. 택시팀 드롭샷. 아무도 안 움직임. 야 움직여. 돈 생각에 발이 안 나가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해시태그 해시태그 마지막 랠리. 스코어는 거의 끝. 세탁소팀 마지막 기회. 김군 토스. 최씨 공격. 공이 네트 위에서 멈춘 듯 하다가 다시 세탁소 코트로 떨어짐. 끝. 정적. 그리고 기사 박씨의 한마디. 추석 상여금 감사합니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해시태그 해시태그 패배의 순간. 최 씨는 바닥에 앉았다. 내 다림질비. 김군은 하늘을 봤다. 내 셔츠가 50만원. 그들의 하루가 날아갔다. 이후 상황. 최 씨는 족구장 구석에서 셔츠를 접듯 무릎을 접고 앉아 있었다. 김군은 말했다. 형님 추석엔 라면 먹죠. 라면도 반씩 나눠. 택시팀은 근무복 입은 채 웃고 있었다. 오늘 영업 안 해도 된다. 어차피 안 했잖아. 전설이 된 날. 그날 이후 샘터 족구장에서는 이 경기를 이렇게 불렀다. 추석 세탁비 대참사. 사람들이 물었다. 그래도 또 하실 거죠? 최 씨는 한숨 쉬며 말했다. 족구는 끊는 게 아니라 잠깐 쉬는 거다. 그때 김군이 외쳤다. 형님 다음 달에 복수전 갑니다. 택시 박씨가 웃었다. 그때는 20만 원으로 올리자. 최 씨가 벌떡 일어났다. 연습이다. 그리고 네 사람은 다음 돈 내기를 위해 다시 공을 찾다. 추석이든 설이든 돈이든 매상이든 고덕동 샘터 족구장에서는 언제나 공이 먼저였다.